너무 좋아, 어떡해. 그때 먹었던 게 이거고.
인사도 좀 여유롭게 해주고. 사람 보고
아, 내가? 홀푸드 마켓 갑니다. 이것저것 먹고 싶은 거. 여기는 유기농 뭐라고 해야 되지? 방목돼서 목초 먹고 자란 고기들도 팔고 한다고 해서 가서 보고 구경도 하고 고기 사서 스테이크도 해 먹고 그러려고요. 어제 오빠 장사에 거기가 기대가 도착!
자,
미국에 오면 홀푸드 마켓에 올 수 있어서 좋은데 여기는 유기농 제품들을 다 잘 모아놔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행 와서도 유기농으로 챙겨 먹을 수 있어서 좋아. 아, 먼저 먹고 올까? 저는 이거 이만큼 먹을 건데 이게 다 똑같 돼지 삼겹살인 거죠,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짠. 이게 미국에서는 감기 걸리거나 그럴 때 약간 삼계탕처럼 <laughs> 먹는 거래.
아, 팔뚝 없애면
팔뚝 잘 안 나오게 잘 찍어주세요. 이제 우리에게 카트가 필요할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예뻐서요. 배요, 배. 네. 네. 배 좀 딱딱한데? 검정 색깔 오가닉 이거. 제일 좋은 거라고 했거든. 우리 이거 익혀가지고 가기 전에 하나 먹자. 가기 전에 숙성시켜서 먹고 가야지. 와, 그냥 그대로 플라스틱 같은 거 없이. 그러면 큰 걸로. 랍스터 그거 있다.
Animal the grass-fed 100% 목초만 먹고 자란.
종류인가 봐. 어, 이거 저거잖아. 이거 두 개 사자.
그때 먹었던 게 이거고 기버터도 Organic Valley 거니까 한번 이거 먹어볼까?
어, 이거야, 이거.
그 우리에서 케이지에서 안 살았고 밖에서 야외에서 살았고 GMO 사료도 안 먹이고 아무튼 제일 좋은 거래요. 근데 I'm looking for this.
어,
Yeah, you know where it is? 와, 이거는 녹여 먹어야 돼. Organic 중에 제일 이건 밀가루 없는 거라고 들었어요.
왜 우리 먹던 거 먹자.
그래? 이것도 좋은 거 같은데? 이거 사도 될 것 같아요.
응. 큰 거 하나 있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홀푸드 오니까 사고 싶은 건 너무 많았어. 다 organic이니까. 근데 organic에서도 뭐 좀 더 높은 등급을 받은 게 있고 뭐 그런 게 있더라고. 미국에 와보면 모든 음식에 여기 non-GMO라고 써있고 GMO가 들어가면 들어가 있다고 표기를 해야 된대요. 근데 우리나라는 표기를 안 하니까 유전자 조작된 걸로 만들어도 알 수가 없죠. 뭐 좋다 나쁘다 얘기하기 전에 먼저 판단은 우리 그 먹는 사람이 하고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는 알려줘야 된다. 그래서 PM이 좋은 것 중에 하나도 non-GMO죠. 근데 사람들한테 이거 non-GMO고 다 organic이고 막 얘기를 할 때 GMO가 뭔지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non-GMO가 뭔데? 왜 좋은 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태연 열심히 찍어줘서 고마워. <laughs> 쉬러 왔는데 쉬고 있는 거 맞지? 신났어. 근데 또 아는 만큼 보인다고 그 USDA 마크가 초록색이랑 검은색이랑 다르다는 걸 배웠잖아.
이건 밀가루.
그러니까 이게 검정색이다. 이게 제일 좋은 거라 그랬지? 하니까 더 좋은 게 있으면 더 좋은 걸로 선택하고 싶잖아.
이거 씻어서 나왔대 이미.
금액 차이가 또 그렇게 많이 안 나니까 어차피 살 거면 좀 더 좋은 거 사고 싶고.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아.
하나하나 이렇게 따로 사니까 좀 많이 사나 싶은데 또 밖에서 한번 사 먹는 돈이 이렇게 다 유기농으로 먹을 수 없어도 다 비싸잖아. 근데 여기서 먹으면 좋고 또 꼭 필요한 것만 <laughs> 산 거 맞지? 꼭 필요한 것만 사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나온 것 같았지만 근데 밖에서 이걸 몇 끼로 나눠 먹을 거를 생각해보면 세이브한 것 같은, 더 아낀 것 같은 느낌도 들어. 여기다가 파킹해놓고.